안녕하세요. 마카다입니다. 제가 시골에 그 들어와가 살면서 그 예전에 시골로 들어오기 전에는 그런 부분까지도 사실은 생각을 못 했는데, 시골 들어와가 이제 살면서 그 불편한 부분들이 살면서 이게 그 여러 가지가 나타나더라고요. 그, 그 중에서 가장 그 불편하다고 느끼는 점이 의료 서비스입니다. 사람이 살면서 저 안 아프면은 다행이지만은 안 아프고 살 수는 없잖아요. 예전에 제가 그 예초기 가지고 그 풀밭에 이제 작업을 하다가 그 벌집을 이제 건드려 가지고 벌 여러 마리한테 한 번에 그 집단으로 쏘인 적이 있었거든요. 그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. 근데 그런 경우가 이제 발생이 돼 가지고 그 보건소에 이제 찾아갔는데, 보건소에서는 그게 난 치료가 될 줄 알았지만은 큰 병원으로 가라고 하더라고요. 그 결론은 제가 큰 병원에는 안 갔습니다. 바쁘기도 바빴고, 그러고 또 예전에 그보다 더하게도 그 벌에 쏘인 적이 있어가지고 그 며칠 지나면 그 나을 거라고 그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병원은 안 가고 이제 집에 있는 상비약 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제 바르고 이래가 이제 한 삼, 사일 지나니까 그게 완전히 그 아물더라고요. 그 그런 경우도 있었고, 또 한 번은 몸살이 좀 되게 나가지고 몸살기로 한 며칠을 좀 끙끙 앓았어요. 끙끙 앓았는데 그 도시에 사는 것 같으면은 그래 끙끙 앓리 벌써 저 병원에 쫓아갔을 건데, 일단 우리 마을하고 저 병원하고는 거리가 머니까 그게 참 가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아파도. 그 그래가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, 그래가지고 우리 집에는 지금 가정상비약이라 그래가지고 약 종류가 한 열 가지, 열 가지가 넘어요. 그 기본적인 뭐 감기약, 뭐 반창고, 뭐 그 피부에 바르는 연고, 그러고 뭐 상처 났을 때 바르는 연고, 그러고 뭐 혹시나 뭐 다쳤을 때, 다쳤을 때 압박 붕대하고, 그 다음에 소화제, 그 다음에 뭐 위장약, 뭐 하여튼 한 십여 종이 이래 뒤져보면은 한 약이 기본적으로 한 열 가지가 넘습니다. 그 귀촌 생활을 하게 되니까, 그 귀농 생활을 하게 되니까 이제 그런 거를 자연적으로 그 갖춰놓게 되더라고요.
그러고 저거 예비 귀촌하실 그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이 그 이런 또 생각을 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이제 몸이 조금 안 좋거나 그러고 그 공기 좋고 물 맑은 데서 몸을 좀 요양하고 싶다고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, 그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 혼자서 몸이 아플 때 어느 정도 케어가 가능한 분들은 그 시골 생활이 어느 정도 괜찮지만은, 살다가 만약에 자기가 몸이 아파갖고 혼자서 케어가 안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병원하고 그 귀촌 지역하고 너무 거리가 멀면은 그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 중간 역할을 해주는 그 뭐 일일구가 있다 그래도 일일구도 그 역시도 마찬가지로 암만 저 빠르게 출동한다 그래도 자기 현재 살고 있는 시골하고 거리가 너무 멀면은 그 일일구조차도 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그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 귀촌을 생각하는 분들도 그 귀촌 지역하고 병원하고 그 거리가 어느 정도 선에서 그 자기 귀촌 생활할 때 적당히 맞는지 그런 부분도 한번 고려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가장 저한테는 이제 불편한 게, 물론 사람마다 이거는 틀립니다. 틀린데 그 장 보는 겁니다. 일상 뭐 생활용품이나 그 다음에 그 생필품, 그리고 식음료 제품 같은 거, 요런 거 이제 사는 경우인데, 일단 우리 동네 같은 경우에는 그 옆에 쪼매난 마트가 있기는 있어요. 마트가 있기는 있는데 그 물건을 다양하게 갖춰 놓지를 못하고 아주 저 기본적인 것만 저 갖다 놓고 그 판매를 하는 실정이거든요. 거의 뭐 야채 종류나 생선 그런 종류는 아예 없습니다. 없고 뭐 간장, 고추장, 그 뭐 공산품 종류 이런 거를 갖다 놓기 때문에 그 딱 필요한 것만 그 가가 사갖고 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고, 그러고 뭐 큰 이제 마트에 그 장을 보러 가게 될 경우에도 그 평소에 미리 저는 그 필요한 거를 다 메모를 해가 적어 놓습니다. 그 도시 살 때는 이런 게 없었는데 시골 와가 사니까 저도 이게 좀 바뀌게 되더라고요. 그 평소에 이게 쭉 적어 놨다가 큰 마트나 큰 동네에 이제 볼일 보러 가게 되면은 싹 그 장을 다 봅니다. 한 개 살 것도 두 개 사고, 그 계속 써야 될 제품 같은 경우에도 뭐 휴지 같은 것도 뭐 두 개씩 사놓고 그 그렇게 하는데, 왜 그렇게 하느냐 하면은 일단은 큰 동네 마트나 그런 데 가게 되면은 그 왕복 그 차로 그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기름비 소모가 되잖아요. 근데 어차피 그 기름이라는 게 그 장 보러 가게 되면 그 장 보는데 기름비가 다 포함이 된다고 봐야 되거든요. 그 장을 어중간하게 박아 와 뿌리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 계산을 해보면은 그게 더 비싸게 치일 수도 있어요. 시간은 시간대로 소모하고. 그 최대한 경제적으로 효과를 보고 아끼려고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장을 최대한 십만 원 이상 무조건 저 장을 봅니다. 최소한도. 그렇게 장을 봐야 그래 그나마 조금이라도 더 그 기름비가 더 갖는 거를 그 절약하주 그 절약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 장을 보거든요. 그 다음에 뭐 불편한 거로 치면은 또 뭐 여러 가지가 있죠. 뭐 문화생활도 그렇고, 그 다음에 뭐 영화나 공연 같은 거는 시골에서는 꿈도 못 꾸는 일이고, 근데 그런 거는 뭐 사실 불편하다고 생각하기에는 좀 그렇고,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영화나 이런 걸 다 좋아하긴 좋아하는데, 어차피 그 시골에서 자연적인 생활을 하니까 그 그렇게 문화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불편하다고는 크게 느끼지는 않습니다. 느끼지는 않는데 이게 어디, 어디까지나 이제 사람마다 취향이 다 틀리잖아요. 그 취향이 다 틀리고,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제 가장 불편했던 게 그 병원하고 거리, 그, 그 문제입니다. 의료 서비스. 그게 가장 지금 또 불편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마트에 장 보러 가는 거. 그게 이제 일단에, 일단 이제 저 원하는 품목 이런 거를 그 다양하게 구비가 돼 있는 그런 그 큰 마트 같은 경우는 동네 근처에 그렇게 구비가 돼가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차 타고 멀리 나가야 된다는 점, 그런 게 좀 있습니다. 그 향후 앞으로 그 귀촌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그 물 맑고 공기 좋고 그런 그 위치도 알아보면서 그 병원하고 그 대형 마트하고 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런 부분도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